지난 이야기. 어허. 행운의 곰신님을 만났다. 나포는 행복했다. 어허. 그런데 요즘 왜 자꾸 깨꼬닥하고 왜 이렇게 운이 없는 것 같지?
포, 너무 슬퍼하지 마. 여기 맛집 마을에서 맛있는 케이크 있으면 내가 사줄 테니까 그거 같이 먹자.
오, 케이크! 완전 맛있겠다.
응?
그래, 타키.
왜?
내가 맘대로 내부를 꾸며서 곰신님이 화난 걸까?
응. 아이, 포, 곰신 같은 건 없어. 그냥 오늘따라 운이 안 좋은 거야. 그냥 그렇게 생각해.
곰신님 동상을 멋있게 꾸미면 운이 좋아질 줄 알았는데 그 뒤로 나쁜 일만 생기잖아. 이게 어떻게 된 거지?
허, 동상이라니.
어?
자네 혹시 저기 있는 곰돌이 동상에 다녀왔나?
아저씨, 저기에 곰돌이 동상 있는 거 알고 있었어요?
허, 여기서 하늘만 올려다보면 보이는데 두 눈이 멀쩡히 달려있다면 모를 리가 없지.
근데 왜 저 동상으로 관광지나 전망대 장사 안 해요?
허, 저 곰동상은 안 되기 때문이지.
곰동상이 안 된다니 그게 무슨 말이에요?
헤헤, 타키.
음.
곰신님과 같은 종족인 나 정도는 돼야 곰신님 동상을 밟고 그 위에 설 수 있는 허가가 나오는 거야. 일반 인간이면 힘들다고.
아이, 나도 인간인데?
타키 로봇이잖아.
포, 아니야.
허, 그런 게 아니랄세.
어?
저 곰동상은 바로 저주받은 동상이지.
곰동상은? 뭐라고? 곰신님을 모욕하다니 용서할 수 없다.
아니, 야, 포, 진정해, 포. 일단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자.
알았어.
근데 저주받은 동상이라니 그게 무슨 말이죠?
허, 마을 사람들도 처음엔 좋아하며 저 동상을 꾸미고 닦고 했지만 그 일에 참여한 사람들은 모두 갑자기 운이 안 좋아졌지.
헐, 타키, 혹시 나 운이 좋아진 게 아니고 안 좋아진 것 같아?
어. 아이, 포, 당연하지. 포, 지금까지 어처구니 없이 몇 번을 깨꼬닥했는데 이전 편이지만 못 본 친구들은 행운의 곰신님 편을 보고 오세요. 우.
헐, 그런 건가?
<laughs> 그렇지.
그럼 진짜로 곰신님 동상이 아니고 저주받은 곰동상이라고?
하, 그리고 곰동상 꾸미기에 참여했던 사람들은 모두
꿀꺽.
어처구니 없이 모두 깨꼬닥 해버렸네.
<laughs> 타키, 어떡해.
그러게, 제가 혹시 어떤 방법이 없을까요?
하, 얼마 전 지식의 현자에게 찾아가 얻은 한 가지 방법이 있긴 한데 이 마을에선 불가능한 방법이지.
어떤 방법이? 제발 알려주세요.
바로 그 곰동상을 날려버리는 것. 그러려면 대량의 TNT가 필요한데 이 마을 이름을 보게나. 평화의 마을. 우리는 역사상 한 번도 싸운 적이 없네. 그런데 TNT 같은 게 있을 리가 없지.
타키.
<laughs> 그럼 시작해볼까?
토끼포. 후후후, 불운의 악마 곰바루스여, 너는 나 TNT의 포를 적으로 둔 걸 후회하게 될 것이다.
아니, 포, 곰바루스는 또 뭐야?
헤헤헤.
그리고 아까까지 행운의 곰신님이라느니 어쩌고 하던 거랑 너무 다른데?
후, 타키, 행운의 곰신 같은 게 어딨어.
그거 다 장사하려고 했던 거지.
아니, 포! 갑자기 현실적인 말 하지 마.
<laughs> 좋았어. 이 나쁜 불운의 고막마, 나의 정의로운 TNT로 날려주도록 하지.
어.
<laughs> 근데 그건 그렇고, 잠깐만.
응? 왜?
호이!
응?
지금 보니까 이 녀석
뭔가 발견했어?
나보다 훨씬 못생겼잖아. 어허.
오오! 오오! 포! 못생겼다는 말은 참을 수 없었나봐.
이 녀석 두고 보자. 다음에는 응아싸개라고 놀려주지.
<laughs> 얼른 TNT나 설치하자고.
알았어. 난 아이템 먹고 아래서부터 설치할게. 타키는 위에서부터 설치해.
알았어. 자, 목구멍으로. 아, 근데 목이라 냄새 나는 것 같아, 포.
타키.
어?
곰바루스는 악마니까 뭐 양치질 같은 거 안 했을 수도 있지.
일단, 아, 좋았어. 이제 위장으로 들어왔다. 일단, 응?
타키. 근데 저번에는 행운의 곰신이라고 하면서 들어갔을 때는 딱히 냄새 난다고 말 안 했었잖아. <laughs> 너무 태도가 달라진 거 아니야?
<laughs>
<laughs> 나만 달라진 게 아닌 것 같은데 이건.
포가 자꾸 곰바루스 곰바루스에서 왠지 그렇게 느껴지는 것 같아.
<laughs> 원효대사 해골물이라는 말 알아, 타키?
좋았어. <laughs> 아니, 포.
모든 건 마음먹기 달렸다는 것이다.
포, 근데 이거 다 날려도 되겠어?
왜? 뭐 있어?
포가 기껏 만든 집이잖아.
에, 그거는 악마한테 속아가지고 내가 강제 노동을 한 거기 때문에 그런 건 빨리 없애버려야 돼.
응. <laughs> 자, 왜?
확실히 지워줘, 타키. 맞다! 타키!
왜?
그러고 보니까 거기 우리 케이크 내가 먹으려고 하나 남겨놓은 거 있을 텐데?
응. 응? 그렇네?
그거 어떻게 회수 안 됨?
아, 회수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타키 혹시 그거 회수한다고 도끼로 찍어가지고 케이크 없애버린 거 아니지?
응? 아, <clears throat> 아니야.
<laughs> 혹시 타키 혼자 먹고 있는 거 아니지?
아니야.
<laughs> 내가 위해한다고 할걸.
<laughs>
내 케이크 나도 배고픈데.
포, 얼마나 했어? 난 지금, 한 절반 정도려나?
나는 지금 한 TNT 10개 정도 설치했나?
아니, 뭐? 포, TNT 설치 안 하고 뭐 했어?
<laughs> 타키, 잠깐만 곰 뒤쪽으로 와볼래?
응? 곰 뒤쪽? 알았어. 뭐 했길래 그래? 포, 뭔데 도대체?
<laughs> 타키, 아까 내가 했던 말 기억나?
응? 뭐, 떨어진 아이템 먹고 아래서부터 설치한다던 거 기억나는데.
그거 말고. 자, <laughs> 자, 잘 봐.
뭐? 왜? 어디?
<laughs> 간다!
응? 뭐지?
자, 간다!
응? 응? 아이, 포, 뭐야, 이게 뭐야?
이 녀석, <laughs> 이 녀석 응아싼다!
아니, 포!
응아싸기다!
아니, 포!
<laughs> 타키, 어서 놀려, 타키! 응아싸기라고 놀리라고!
아니, 포.
<laughs>
밖에서 보니까 되게 엄청난 장면이야.
이 응아싸기 녀석 내가 놀려준다고 했지?
<laughs> 포! 무슨 일이야?
그 폭발이야.
아니, 응꼬 폭발이 뭐야? <laughs>
이 녀석 날 깨꼬닥시키기 위해 자신의 응꼬를 폭발시켰다고. 무서운 녀석. 얼른 얼른 TNT 설치 끝내자고. 안 되겠어.
알았어.
토끼포.
이제 포 철거만 남았어.
헐, 타키 타키 그거 언제 가져왔어?
<laughs> 아까 가져왔지.
타키 내 복수를 위해서 그거 내가 쏘면 안 돼?
응. <laughs> 알았어, 알았어. 자, 여기.
내 원수. 흐흐흐. 한 방에 저 입 안에 넣어주도록 하지.
근데 포
잘 보라고.
들어갈까? 이렇게 쐈을 때? 한번 연습해보는 게 좋지 않겠어?
알았어. 그러면은 한 번만 연습 좀 해볼게. 슝. 이 정도인가?
내 감자밥!
뭐야?
<laughs> 포, 잠깐.
잠깐만. 안 되겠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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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고 도망가자. <laughs> 3, 2, 1,
발사! 발사! 발사!
후, 속이 다 시원하군.
와, <laughs> 그러게.
<laughs>
자, 이제 마을로 돌아가자.
하, 자네들.
응? 어?
곰동상을 철거하는데 성공한 것인가?
나 TNT의 포오에게 걸린 이상 끝장이지, 그치?
하, 너무나도 고맙군. 마을의 원수를 갚아줘서 정말 고맙네. 자네들에게 사례금으로 다이아 5개를 주도록 하지.
오! 오!
오, 헐, 대박!
포, 곰동상을 철거하자마자 우리 올라갔어.
내 집 뒤에 있는 동상도 얼른 철거하러 가자고.
그래.